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 말씀을 본문으로 로마서 강의 네 번째 시간으로 의와 믿음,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읽은 본문은 루터로 하여금 종교개혁을 결심하도록 만든 구절입니다. 그래서 개신교도들은 이 구절을 깊이 기억하곤 합니다만 사실 로마서에서 1장 16절과 17절을 빼놓고 읽기를 한다는 것은 시쳇말로 앙꼬 없는 찐빵을 먹는 격이 됩니다. 왜냐하면 로마서의 핵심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의 목적은 복음에 대해 설명하는 것인데 이 목적을 위해 의인과 믿음의 상관성 혹은 의와 믿음의 상관성을 치밀하게 논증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의 서론인 1장 1절에서 15절을 끝내고 본격적인 논의로 들어가기 전에 로마서 전체 핵심 주제를 발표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울이 로마서의 주제를 발표하기 전에 자신의 신앙 고백을 먼저 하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무엇보다도 자신의 신앙적 입장을 밝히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복음이 너무도 자랑스러웠기 때문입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완곡어법을 사용한 것을 볼 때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랑스럽다는 말보다도 더 센 표현을 찾은 것입니다. 여러분도 복음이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까? <laughs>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밝힙니다. 그것은 이 복음이 유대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방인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인데 어찌 복음을 부끄러워해야 할 이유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천지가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는 그의 자녀인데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부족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인데 부끄러워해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랑스럽고 당당하고 담대한 것입니다.
바울 당시 복음에 대한 사람들의 태도는 경시 그 자체였습니다. 유대교의 입장에서는 이단이었고 다른 종교의 입장에서는 신흥종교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말한다거나 복음 안에서 산다는 것은 멸시와 천대를 각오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속해 있는 사회로부터 소외되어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각오를 해서는 복음 안에서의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멸시와 천대를 받는 소외자로 살아간다 해도 이를 서글퍼하지 않고 당당히 받아들인다는 고백이었습니다. 굉장히 저돌적으로 보이는 고백입니다. 그렇다고 이것을 피해를 입은 약자가 발악하는 것으로 볼 이유는 없습니다. 마치 궁지에 몰린 쥐가 최후의 수단으로 죽기 아니면 살기로 덤벼드는 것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사실에 근거한 확신에 찬 따뜻한 고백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복음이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금 더 설명하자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어 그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은 보통 능력이 아닙니다. 인간의 최대 관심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것입니다. 이 구원과 천국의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으니 이 능력은 자랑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차별 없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대부분의 종교는 구원에도 계급과 서열을 정해놓습니다. 힌두교는 카스트라는 제도에 의해 구원도 결정됩니다. 불교는 선행의 정도에 따라 업보가 결정되고 구원의 계급이 형성됩니다. 유대교는 선민사상에 기초한 유대인 우선 구원론을 주장합니다. 이와 달리 계급도 서열도 차별도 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복음 안에 있으니 얼마나 자랑스럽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바울의 고백이 이해가 갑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를 설명한 바울은 드디어 로마서의 위대한 주제를 발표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런데 우리는 이 위대한 선언이 지닌 의미의 충만함을 맛볼 수 있기 위해 17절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이것은 의심이 가는 부분이 있어서가 아니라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17절을 다시 읽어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는 의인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에 대해 다루기 위해 의인과 믿음에 대해 개별적인 정리를 먼저 하고 이 둘의 상관성을 다음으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먼저 의인에 대해서입니다. 의가 무엇입니까? 의란 구별된 거룩을 말합니다. 죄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의인이란 구별된 거룩을 입고 죄가 없는 상태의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거룩이라는 것이 하나님께만 해당되는 속성인데 어떻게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사람에게는 거룩이란 자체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러한 미스터리가 풀리는 현장이 복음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사람의 죄성으로는 거룩을 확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가 사람의 죄성을 품으시고 감싸서 죄 없다고 한 결과 나타난 거룩, 즉 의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에 의한 결과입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 사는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 때문에 사람은 의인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사람의 행위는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대적 은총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절대적 은총인 적극적인 개입에 의해 획득된 의를 칭의라고 합니다. 사람은 아무 자격 없으나 하나님이 의롭다고 해주신 것, 바로 이것이 칭의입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 이 사실을 반복해서 확인시킵니다. 3장 26절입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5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다음으로 믿음에 대해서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믿음은 믿음에 따른 행위가 아니라 믿음에 의한 믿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NIV 번역본으로 보면 By faith from first to last, 처음부터 끝까지 줄곧 믿음으로입니다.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기엔 사람의 행위는 개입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행위만이 개입될 뿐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고 사람은 그 믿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두 곳의 말씀을 볼 때 확실해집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제 우리는 의인과 믿음의 상관성에 대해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미 이 둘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의인됨이 하나님에 의한 것이듯 믿음도 하나님에 의한 것임을 알았습니다. 여기엔 하나님의 적극적인 행위에 대한 인간의 소극적인 믿음만이 있을 뿐입니다. 10장 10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가 진작에 선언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가 이 말씀을 전한 의도는 당시의 삶의 정황이 의인에게는 너무도 혼란스러웠기 때문에 용기를 주기 위해 전한 말씀이었습니다. 의인들이 당시의 정황에 휘둘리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견디라는 위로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바울은 하박국 선지자의 의미를 포함해서 보다 근원적인 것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원에 관한 것입니다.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죽음의 자리에서 구원의 자리로 존재 이동 혹은 존재 변형에 대한 의미를 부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체의 변화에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적극적이고 전적으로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가 계시되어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둘의 번역본은 우리에게 각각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의는 하나님께만 속해 있는 것인데 이를 사람을 살리기 위해 친히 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적극적이고 전적인 개입에 힘입어 의인이 된 우리이기에 내 자신에 대해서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곳곳에 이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3장 27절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4장 2절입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11장 18절입니다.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15장 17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할 것이 있거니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 얻었다는 것은 자랑할 일입니다. 그러나 내 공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공로임을 자랑해야 합니다. 이제 나는 의인이 되었지만 이것은 하나님에 의한 것입니다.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의 근원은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늘 복음 안에서 믿음으로 살기 위해 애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복음을 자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주님, 아무 공로도 없이 얻은 구원입니다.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이 귀한 구원의 은혜에 걸맞는 값비싼 신앙생활을 하고자 합니다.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